안녕하십니까. 오늘 57페이지 3단원의 3단원 두 번째 시간 지구의 운동으로 나타나는 현상은 한번 보겠습니다. 지구는 두 가지 종류의 운동을 하는데 자기 스스로 이제 회전하는 운동인 자전, 그리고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도는 회전인 공전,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다를 오늘 한번 배워볼게요. 첫 번째로는 자전입니다. 자전. 지구의 자전은 자전축을 중심으로 해서 하루에 한 바퀴씩 도는 것을 자전이라고 합니다. 하루에 한 바퀴씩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지구의 자전이라고 해요. 하루에 한 바퀴니까 그러니까 24시간당 한 바퀴면 360도로 돈다는 말이죠. 그러면 1시간당으로 바꾸면 한 15도 정도 회전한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1시간에 15도씩 지구가 자전한다. 이렇게 지구가 자전하면서 나타나는 현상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 세 개 전부 다 중요하니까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 태양의 일주운동. 태양이 하루를 기준으로 운동을 하는 것을 일주운동이라고 합니다. 태양은 하루를 기준으로 어떤 운동을 하냐면 태양이 뜨는 운동을 하죠. 맞죠? 해가 떠서 우리가 낮에는 태양이 위에 떠 있고 그 다음에 밤에는 태양이 져서 이제 그 빛이 사라지고, 맞죠? 그런 것을 태양의 일주운동이라고 해요. 태양은 어디서 뜨지? 그죠? 태양은 동쪽에서 뜨죠. 당연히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진다. 우리가 뭐 일어나지 않을 일을 말할 때 보통 아, 해가 서쪽에서 뜨겠네 이런 말을 하잖아요. 해가 서쪽에서 뜨는 거는 일어나지 않을 일이니까 그런 말을 하는 거죠. 태양은 동쪽에서 뜹니다. 동쪽에서 뜬다. 그리고 이 태양의 일주 운동 때문에 결국 나타나는 것이 낮과 밤의 반복. 태양이 떠 있을 때는 낮, 태양이 진 시간을 밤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별의 일주 운동입니다. 별이 하루를 주기로 운동하는 것을 일주 운동이라고 하는데 별은 어떤 운동을 하는지 살펴볼게요. 별이 하루에 한 바퀴씩 운동을 합니다. 어떤 운동하냐면 하루에 한 바퀴씩 천구의 북극이라는 곳이 있어요. 천구의 북극이라고 하면 보통 북극성 근처를 천구의 북극이라고 하거든요. 북극성 근처. 이 천구의 북극을 중심으로 해서 회전하는 운동을 별의 일주 운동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실제로, 봐봐, 자전은 실제로 지구가 돌아가는 것을 자전이라고 하는데 별의 일주 운동은 별이 실제로 돌아가는 것은 아니에요. 근데 실제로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겉보기 운동을 별의 일주 운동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돌아가진 않고 그렇게 보이는 운동을 겉보기 운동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생각해야 되냐면 여기 오른쪽으로 와볼게요. 자전축 있죠. 자전축. 선체가 자전할 때 중심이 되는 축. 우리 지구의 자전축은 똑바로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조금 기울어져 있죠. 23.5도만큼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구는 서쪽에서 동쪽으로 회전을 하게 돼요. 근데 지구를 중심으로 별이 엄청나게 많잖아. 이 별은 우리 지구에서 거리가 굉장히 멀리 있죠. 그래서 이 별이 아무리 열심히 움직이더라도 우리가 봤을 때 실제로는 별이 우리 지구에서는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게 맞습니다. 실제로는 별이 움직이지 않는 것이 맞는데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 지구가 서에서 동쪽으로 이동을 하니까 이 별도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실제로 별은 움직이지 않지만 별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거다. 이것을 별의 일주 운동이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버스를 탔어. 내가 이제 버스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버스를 타고 이쪽 앞쪽 방향으로 가고 있고 버스를 타고 가면서 바깥의 풍경을 봅니다. 그럼 바깥에 사람도 이렇게 있을 거고 나무도 이렇게 있을 거고, 맞지? 그러면 실제로 이 사람이랑 나무들 이런 배경들은 움직이지 않고 정지해 있는데 내가 움직이잖아. 이 버스가. 버스가 움직이죠. 버스는 이쪽 방향으로 움직이는데 내가 볼 때는 사람은 보통 자기 기준으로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냥 시선을 볼 때는 얘가 뒷방향으로, 이 버스가 움직이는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게 뭐 차에 타보거나 이런 그냥 내가 나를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을 거예요. 나를 기준으로 생각하면은 내가 운동하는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배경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게 바로 별의 일주 운동이에요. 실제로 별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지구에서 자전을 하기 때문에, 서쪽에서 동쪽으로 자전하기 때문에 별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 따라서 이 별이 움직이는 방향은 지구가 움직이는 방향과 반대가 되겠죠. 아까 버스처럼. 버스는 앞으로 가는데 배경은 뒤로 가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현상이죠. 그래서 운동 방향은 지구의 자전과 반대 방향이다. 따라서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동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동한다. 지구 자전 방향과 반대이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별의 일주 운동에는 종류가 네 가지 있습니다. 네 가지. 이 네 가지는 뭐 종류라기보다는 어느 쪽 하늘을 바라보느냐에 따라 나눠지는데 이 네 가지 그림은 전부 다 북반구 중위도에서 바라봤을 때의 그림입니다. 북반구. 왜 북반구 중위도일까요? 당연히 우리나라가 속한 곳이 이 북반구 중위도니까 북반구 중위도만 알면 되죠. 첫 번째 그림은 지금 약간 원 모양이죠. 이것도 똑같이 우리 앞에 배웠던 것처럼 동심원이라 합니다. 중심이 일정한 원 모양으로 별이 운동을 하고 이 운동하는 방향은 시계 방향이야, 시계 반대 방향이야? 이 방향은 시계 반대 방향이죠. 반대 방향. 이런 운동을 하는 하늘을 북쪽 하늘을 바라보면 이런 운동을 합니다. 북쪽 하늘. 그리고 아까 별의 일주 운동은 어디에서 시작해서 어디로 간다 했지? 동에서 시작해서 서로 간다 했죠. 맞죠? 그럼 동쪽에서 떠서 서쪽에서 지는 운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잘 보면 이렇게 떠오르는 그림 있죠? 오른쪽, 오른쪽, 위 방향으로 떠오르는 요 그림이 바로 동쪽 하늘이에요. 동쪽 하늘. 아, 떠오르는 모습이구나. 그러면 동쪽에서 떠오르니까 동쪽이 있구나. 그 다음에 동에서 서로 이렇게 이동하는 것처럼 보이는 요 모습은 남쪽 하늘입니다. 남쪽 하늘.
마지막으로 지는 것처럼 보이죠, 지금. 오른쪽 아래로, 오른쪽 아래, 아래로 지는 것처럼 보이는 요 모습을 서쪽 하늘이라고 합니다. 서쪽 하늘. 이렇게 별의 일주 운동을 살펴보았습니다. 밑에 있는 탐구 있죠, 탐구. 탐구는 나중에 수업 시간에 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뒷장으로 넘어갈게요. 58페이지 넘어갑시다. 58페이지는 지구의 공전인데 여기는 중요한 것은 뒤에 나오는 황도 12궁이고 이것도 이제 수업 시간에 할 거예요. 그거 말고 위에 지구의 공전에 대한 간단한 설명만 보겠습니다. 지구는 태양을 중심으로도 회전 운동을 합니다. 태양을 중심으로 1년에 한 바퀴씩 운동을 하는데 이거는 태양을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서쪽에서 동쪽으로 회전한다. 서쪽에서 동쪽으로 회전한다. 그러니까 요 그림을 잘 보면 되죠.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렇게 회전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태양을 중심으로 서쪽에서 동쪽으로 회전한다. 지구의 공전에 의한 현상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알아둬야 될 것은 두 가지. 첫 번째는 태양의 연주 운동이에요. 이건 뭘까? 아까 일주 운동은 하루를 주기로 하는 운동을 일주 운동이라 했죠. 그럼 연주 운동은 1년을 주기로 일어나는 운동입니다. 1년을 주기로. 태양이 이 별자리를 배경으로, 여기 보면 여기도 이번에도 배경이 중요합니다. 배경. 여기 별자리 그림 보이죠? 이 별자리를 배경으로 1년 동안 이동하는 것을 연주운동이라고 합니다. 1년 동안 이동하는데 이 별자리 배경으로 해서 서쪽부터 동쪽까지 이동하는 것을 연주운동이라고 합니다. 서쪽에서부터 동쪽까지 이동을 하고 1년 후에는 처음에 위치로 되돌아온다. 1년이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 9월, 10월, 11월, 12월까지 하고 다시 1월로 돌아오죠. 처음에 위치로. 처음 1월의 위치로 되돌아오는 것을 연주운동이라고 합니다. 요것도 실제로 태양이 우리 지구 옆에서 이렇게 별자리 있는 데마다 움직여 다니는 것이 아니라 겉보기 운동이에요. 겉보기 운동. 우리가 배경을 두고 이 태양을 어디 있는지 봤을 때 태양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해서 겉보기 운동입니다. 얘도. 당연히 이런 연주 운동을 하니까 별자리가 1년마다 계절마다 다르게 보이겠죠. 태양이 보이는 위치가 달라지면서 한밤쪽에 남쪽 하늘에 있는 별자리가 달라진다. 남쪽 하늘이라고 하면 태양이 있는 반대편을 얘기하는 겁니다. 태양이 있는 반대편에 보이는 별자리가 달라집니다. 이렇게 태양이 지나는 길을 그림으로 나타냈는데 태양이 지나는 길을 황도라고 합니다. 태양이 이렇게 지나는 길, 여기 빨간색 보이죠? 이 부분. 여기가 태양입니다. 이 태양이 지나는 길을 황도라고 하고 태양이 지나는 길에 있는 별자리를 황도 12궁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12개의 별자리가 있고요. 그 월마다 각자 정해진 별자리가 있습니다. 이것은 수업 시간에 마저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너무 고생하셨어요.